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민주입니다. 기온이 점점 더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서울과 춘천의 한낮 기온 삼십 도가 예상되고요. 특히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대구는 삼십사 도까지 올라 매우 덥겠습니다. 다만 복사냉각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오전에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후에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전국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최고기온 삼십 도 안팎으로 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과 수원 삼십 도, 대전과 청주 삼십일 도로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역 서풍의 영향으로 대기가 메말라 있습니다. 여기에 기온까지 크게 올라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광주 십팔 도로 시작해 낮 최고기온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구름 많은 가운데 목요일에 충청 이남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 강원 영동으로 확대되겠고요. 이 비는 금요일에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